안녕하세요. 블로그를 시작하는 남자의 채널 주인 불신함입니다. 오늘은 이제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제가 블로그에서 이용하는 이제 광고 매체들을 이제 몇 가지 소개해 드린다고 했는데요. 애드핏, 애드센스, 데이블, 그리고 이제 외부 파트너십인 쿠팡 파트너스입니다. 네, 카카오애드핏 같은 경우는 특징으로 이제 단가가 좀 다른 매체들에서 좀 약합니다. 하지만 이제 좀 장점이 있다면 이제 비록 그 광고를 클릭을 하지 않아도 이제 노출이 어느 정도 됐다. 그러니까 쉽게 말해 유입자들의 수가 좀 많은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제 방문자들의 이제 노출 수입이 다른 광고 매체보다 높은 편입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뭐 오만 명이 들어오는 블로그인데 만약 클릭 수가 좀 적다고 하면 이제 그런 분들의 경우는 애드핏을 쓰시면 좀 큰 수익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뭐 제가 지금 아까 올린 이거 저, 정산 내역을 보더라도 여기 하루에 오천 원이 찍혀 있던 날도 있거든요. 아마 이 경우가 제가 한 사만 명인가 들어온 날일 건데, 이런 식으로 노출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좀 수익이 커지는 매체가 애드핏입니다. 하지만 카카오애드핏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칠월 십사일쯤 날짜로 하루 만에 승인이 났었고, 그러니까 물론 다음 날이죠. 그때 승인이 났었는데 그때 제가 글을 한 이십 개인가 삼십 개밖에 이제 적지 않으셨대요. 근데 그렇게 적은 수의 글로도 저는 이제 합격을 해봤기 때문에 저는 이제 웬만한 분들은 처음 시작하시더라도 애드핏은 전 승인을 빨리 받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. 그러면 이제 카카오 애드핏을 정리해보자면 이제 그렇게 클릭 단가가 높진 않지만 노출수 대비, 그러니까 방문자 수 대비 단가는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승인 신청은 되게 난이도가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제 블로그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카카오 애드핏을 먼저 신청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소개해 드릴 것은 구글 애드센스입니다. 구글 애드센스의 경우는 이제 모두가 알다시피 난이도가 좀 많이 이제 높은 편입니다. 말 그대로 애드곳이라는 말까지 생겨났을 정도거든요. 이제 구글 애드센스는 이제 티스토리에 이용할 수 있고, 티스토리 이용자들의 대부분이 이제 사용하는 이제 광고 매체이기도 합니다. 이게 구글 애드센스 같은 경우는 이게 전 세계로 이제 플랫폼이 좀 확장된 상태입니다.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글로벌 기업 구글이 운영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공급과 수요가 좀 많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 이용하는 사람의 숫자가 많으니까 이게 광고의 단가도 좀 많이 세지고, 그리고 이제 광고에도 되게 여러 가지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. 이제 구글 같은 경우는 이게 광고를 이제 일치하는 광고라는 걸 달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만약 부동산에 대한 글을 썼다면 이제 광고도 이제 부동산 광고가 뜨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 관심이 있어서 뭐 제 글에 들어온 분이 이제 광고로, 광고도 이제 부동산 광고니까 이제 한 번쯤 클릭해 볼 수 있지 않나. 그래서 이제 클릭 유도를 좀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또 특징도 갖고 있습니다.
구글 애드센스의 이제 결론은 이제 승인 신청이 좀 까다롭긴 해요. 근데 하지만 그 과정을 통과한 뒤에는 이제 그 고수익 키워드를 이용해서 이제 블로그의 수익화가 이제 다른 플랫폼들보다는 좀 쉽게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일치하는 광고 그 특성을 통해서 되게 이제 광고를 이제 순방문자의 광고를 좀 노릴 수 있는 효과가 있죠. 말 그대로 뭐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서 들어왔는데 그 원하는 정보의 광고가 뜬다면 이제 클릭으로의 유도를 좀 노릴 수 있는 효과도 같이 지니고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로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데이블 광고입니다. 데이블 같은 경우는 이제 생긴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요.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삼 년, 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, 이제 이 데이블 광고의 경우는 좀 조건이 구글 애드센스보다 까다로운 편입니다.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포스팅 숫자도 백오십 개인가 백 개인가 넘어야 하고, 그리고 이제 제일 큰 문제가 하루에 방문자 수가 삼천 명이 돼야 되거든요. 이 삼천 명이란 조건을 이제 채우지 않으면 이제 승인이 나지가 않습니다. 그렇게 좀 어렵게 이제 승인을 좀 내주는 기업인데요. 근데 또 그 승인 절차가 까다로운 거에 비해서 수익이 그렇게 크지가 않은 편입니다. 뭐 제 수익을 보시면 이렇지만 이게 애드핏보다는 이제 수익이 좀 높게 설정되어 있는 편이지만, 아무래도 그 많은 과정을 거치고 이제 그 승인을 받았고 하는 거에 대한 보상으로는 좀 저는 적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. 네, 데이블 광고의 경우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, 이제 데이블 광고는 이제 승인받기가 제일 최고 난이도다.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 이제 블로그를 운영하시다가 이제 승인을 받는 분들은 왜냐하면 좀 쉬울 거예요. 근데 시-, 솔직히 신규 분들이 이제 일방문자 삼천 명이 평균적으로 나오기에는 솔직히 저는 많이 힘들다고 보거든요. 이제 뭐 특별한 전략이 없는 이상은. 그래서 일단 신규 분들이 이제 이 광고를 승인받기가 좀 많이 어렵고, 승인받은 거에 비해서는 되게 수익이 좀 저조한 편입니다. 그러니까 단가가 좀 낮다고 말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장점으로는 이제 구글 애드센스나 애드핏과 이제 동시에 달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광고 매체를 여러 개를 이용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이게 또 뭐 본문에 삽입 안 하고 뭐 하단이나 상단에 광고를 넣음으로써 이제 글의 가독성을 높이고, 그리고 광고에 이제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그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장점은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, 네 번째로 이제 소개해드릴 매체는 이제 쿠팡 파트너스입니다. 일명 쿠파스라고 불리는데요. 이게 만약 뭐 예를 들면 어디서 보셨냐면, 만약 네이버에 제가 피부관리법이라고 이제 검색을 했어요. 어, 피부관리법이라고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은 블로그 글들이 뜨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뭐 처음에는 피부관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, 뭐 얼굴은 꼭 씻어야 된다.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쯤에 가게 되면 뭐 이 화장품을 사서 써봤는데 되게 화장품이 잘 나한테 맞더라, 뭐 이런 분들은 뭐 써봐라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천하는 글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사진이나 링크를 누르면 이제 그 상품이 이제 뜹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상품을 구매하게 되면 이제 판매자에게 이제 제가 일정 수수료를 받게 되는 것이죠. 제가, 제가 알기로는 한 삼 퍼센트인가 그렇게 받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게 지금 이제 쿠팡 파트너스입니다.
그래서 이제 쿠파스에 대해서 제가 이제 결론을 내려드리자면 되게 매력 있는 그 광고, 광고 매체는 맞아요. 왜냐하면 자기가 썼던 제품들을 뭐 정말 좋으니까 아니면 뭐 남들 추천하기 위해서, 그리고 그렇게 추천한 제품이 팔려서 또 내가 이득을 얻으면 이제 사간 사람도 기분이 좋고, 그렇게 수수료를 얻은 저도 기분이 좋고, 그리고 이제 제품을 판매하는 판매자가 기분이 좋고, 모든 세 명의 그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이제 광고 매체라고 생각하는데, 제일 큰 단점 하나 때문에 이게 좀 쓰기가 좀 어렵습니다. 이제 저품질의 문제인데, 이제 외부 링크가 걸릴 경우는 블로그 자체가 이제 노출이 안 될 경우가 많아, 노출이 안 될 경우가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좀 유의를 좀 하셔야 되는 광고 매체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의 결론은 저는 이제 네 가지의 광고 매체를 소개해드렸는데, 애드센스, 애드핏, 데이블, 그리고 쿠파스, 이 네 개의 광고 매체들을 이제 한국에 이제 블로그 하시는 분들 좀 많이 사용하거든요. 근데 이제 각각의 매력이 다르고 그 각각의 특징, 단점, 장점 여러 가지 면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다 공부를 해보시고 각자한테 잘 맞는 거를 찾아 쓰셔야 돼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초보자분들이, 그러니까 처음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는 저는 일단 애드핏을 먼저 달아보셔서 그냥 소정의 금액이라도 조금씩 얻으면서 그 수익을 통해 그리고 블로그를 좀 키우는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어요. 뭐 그 나머지 이상 단계는 또 그 이후에 애드핏을 신청하고 난 뒤, 애드핏 신청이 끝난 뒤에도 또 다시 승인을 받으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애드핏을 먼저 한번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, 이 말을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끝내겠습니다. 오늘 되게 즐겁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제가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하고, 아마 전 다음에는 키워드 쪽에 대한 좀 주제를 쓸 것 같아요. 뭐 키워드가 되게 블로거들한테는 되게 민감한 단어죠. 키워드에 따라 자기 블로그에 노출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, 뭐 인기 없는 키워드를 사용하면 뭐 안 올 수도 있고, 그렇다고 인기 좋은 키워드를 사용했다고 해서 또 그렇게 오는 것도 아니고, 저는 그거에 대한 팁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.